매주컨 하회의 두 번째 시험 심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심사에서 동점이 나와 천기의 그림은 재심사에 들어갔고 산수화가 분명한데 그림의 내용은 산수화가 아니고 바위는 흰 여백으로 남기는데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다며 양명대군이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의 우물쭈물하며 대답을 못하던 천기가 결심한 듯 저 검은 바위는 제가 처음 본 눈으로 본 그대로를 그린 것이고 전 어렸을 때 앞이 보이지 않아서 소리에 의지하여 색과 형상을 보았다고 말하며 어느 해인가 눈을 뜨게 되던 날 이 나라의 오랜 가뭄 끝에 비가 내린 날이었고 제가 바라본 인왕산은 온통 검은 먹색이었다 말합니다. 그리고 그림에 그려진 사람은 어렸을 적 저와 복숭아를 따주었던 얼굴도 모르는 소년이 보고 싶어 그린 것이라 말하죠. 그렇게 동점으로 일 위가 된 천기는 삼 차 시험에 진출하였고 삼 차 경연에 진출한 화공들이 함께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양명대군이 천기의 나비를 언급하며 밖으로 불러내었고 모작을 그린 것을 알고 있다고 말한 뒤 삼 차 시험에서는 너 자신을 믿고 붓을 들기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천기는 먹고 살기 위해 재주로 돈을 번 것이다. 그리 잘못한 것이냐 되물었고 천기의 말에 양명대군은 네 재주가 아깝다 라고 말하였죠. 그 이후 하람을 만난 천기는 하람과 함께 어릴 적 두 사람이 함께 있었던 호수로 가게 됩니다. 하람이 어릴 적 복숭아를 따주었던 벗이라는 것을 알게 된 천기가 이 장소에 자주 오냐 물었고 별을 보던 두 사람이 예전에 나눈 대화를 바꿔서 곱씹다. 천기는 하람이 어릴 적 그 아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하람이 맞냐며 물어보며 하람의 손을 잡고 자신의 얼굴에 가져다 댔고 별빛 아래에서 두 사람이 입을 맞췄습니다. 그 순간 하람의 목 뒤에 있던 나비 그림이 또 사라지며 하람의 몸에 이상이 왔고 고통에서 깨어난 하람은 자신이 그 소년이 아니라고 말하고 미안하다고 합니다. 그 소년을 잊으라는 하람에게 그 소년은 자신의 눈이 보이지 않을 때 복숭아를 따다준 소중한 벗이라 말하며 선비님이 그 소년이 아니라면 왜 그리 쉽게 잊으라 말하였는지 물어보고 그의 하람은 그래야 천기의 마음이 편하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천기가 자신에게 입맞춤을 한 이유를 묻자 하람은 내 무슨 면목으로 더 얘기할까요? 라고 대답한 뒤 지나간 인연은 잊으셔야 한다고 말하며 그 소년이 다음날 찾아온다 약조하였는데 찾아오지 않은 소년을 천기가 먼저 찾게 되면 소년이 기뻐할까 물어봅니다. 소년이 천기를 찾아오지 않은 이유는 소년이 천기를 잊었기 때문이고 그러니 잊어야 하며 가만히 있어야 다치지 않는다 말합니다. 천기가 하람에게 입맞춤을 한 이유를 물었고 하람은 내 무슨 면목으로 더 얘기할까요? 라고 대답합니다. 과연 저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면목이 없어서 무슨 다른 얘기를 할까요? 라고 대답한 하람은 천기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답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신이 천기가 어릴 적 복숭아를 같이 따러 갔었던 소녀라는 것을 먼저 알아봤습니다. 그런 천기에게 이 차 시험에서 자신들만의 추억인 복사꽃을 화문으로 제시하여 천기가 자신의 정체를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마 그때까지는 하람이 천기에 대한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그 이후 자신의 사사로운 감정으로 대사를 거를 수 없다는 대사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자신의 복수가 먼저라는 것을 생각한 하람이 천기를 밀어내려 하고 어릴 적 추억인 장소에서 마음이 가는 대로 입맞춤을 했던 하람이 다시 마음을 고쳐잡고 천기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저렇게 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분명히 하람은 자신이 어릴 적 복숭아를 따러 갔던 소년이 아니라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천기에게 자신이 그 소년이라는 것을 일부러 그랬는지 모르고 그랬는지 확신을 주는 하람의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소년이 다음날 찾아온다 약조하였는데 그 소년이 찾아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분명히 천기는 하람에게 그 이야기를 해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람은 그 이야기뿐만 아니라 소년이 찾아오지 않는 것은 천기를 잊었기 때문이며 잊어야 하며 가만히 있어야 다치지 않는다 말했습니다. 아마 이 대사에서 천기가 하람이 그 소년인 것을 확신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그 일이 있은 후 삼 차 시험이 시작되었고 삼 차 시험에서 상대방을 이긴 천기의 그림은 쌀 삼백 석이라는 최고가에 낙찰되어 장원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천기는 소원으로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할 청심원을 구해달라 말했고 양명대군은 구해준다 말했습니다. 그 이후 매주컨에 천기의 아버지가 찾아왔고 주양대군의 몸에 마왕이 있다 착각하여 주양대군 앞에서 마왕을 언급하며 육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홍은호의 입에서 마왕의 이야기가 나오자 주양대군은 칠 화 예고편에서 마왕을 다시 찾으려는 것으로 보이고 양명대군이 고아원에서 자신과 함께 그 진상을 파악해보자 말합니다. 과연 천기는 고아원에 들어가 자신의 아버지가 그렇게 된 이유를 알게 될까요? 다음 주는 명절로 인해 홍천기가 결방이라 시월 이십칠일에 칠 화가 방영됩니다. 자고 일어나면 이십칠일이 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